한 벌밖에 없어. 찢어지면 큰일 나.
길가에 블루베리가 계속 있습니다.
바로 통해?
브레방 전망대로 갑니다. 2시간 45분 걸리네요. 산 친구들이 먼저 가고 있네요. 브레방으로 열심히 쫓아갑니다. 아이벡스입니다. 아이벡스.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겠네요. 도착했습니다. 몽블랑 열렸습니다. 브레방 전망대에서 본 브레방 전망대를 떠나서 레우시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레우시로 갑니다. 에기드미디 전망대입니다. 빙하가 있고요. 요 표시가 TMB 표시입니다.
이 길을 따라서 내려가면 레우쉬 벨라체트 산장이네요. 레우쉬로 내려가는 길이 계속 이런 식입니다. 20분 더 내려가야 돼요. 레우쉬 시내 까르푸 맞습니다. 고기하고 과일 좀 사겠습니다. 캠핑장 내년까지 폐쇄네요. 리모델링 한다고. 이런. 캠핑 벨뷰가 그거 돼서 레우 캠핑 레스 아롤레스 일로 왔습니다. 오늘 여기서 하겠습니다. 조촐하게 스테이크 사서 삶아서 먹고 있습니다. 마트에 가서 샀는데 이게 맛있어요. 아주. 복숭아하고 토마토.